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가 되어서 사실 연휴라고 다들 좋은 데 가고 부모님 찾아가지만 우리 사랑하는 광야교회 우리 성도들은 오갈 데가 없는데 우리 참 우리 임명, 임, 임명희 우리 목사님 하나님 지혜 주시고 생각 주셔서 명절 때마다 이렇게 부흥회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같이 은혜 받고 이게 아버지 집입니다. 우리가 육신 아버지 집에는 못 가지만 우리 영의 아버지 집에 와서 먹고 또 마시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여러분 영육간에 건강 얻는 귀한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새해가 되었는데 여러분 안 아픈 해, 아프지 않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을 인사해요. 사랑하는 성도님, 새해는 아프지 말기, 더욱 건강하기, 그리고 믿음으로 살기. 아멘. 제가 아팠어요. 제가 아파가지고 감기가 확 들어가지고 목도 안 좋고 어제, 어제는 주일 사역 다 끝내고 진짜 열두 시 뻗어가지고 열두 시간 잤습니다. 열두 시간 자고 지금도 약 먹고 해롱해롱 하는데 광야교회 와야 돼서 또 샤워하고 이렇게 광야에 와서 여러분 말씀 전하고 또 뵙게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설교 제목 한번 따라합니다. 하여튼 일곱 시까지만 하겠습니다. 설교 중간에 끝내겠습니다. 일곱 시 되면 다 끝날 테니까 <laughs> 밥 먹어야 되잖아. 밥 먹어야 되잖아. 따라합니다. 신앙인의 기본기. 지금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그 토트넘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 아시죠? 전 세계 축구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축구 실력이나 인기는 하늘을 찌를 정도입니다. 어떻게 손흥민 선수가 한국 선수인데, 한국인인데 세계적인 월클, 월드 클래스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의 축구 스승이자 아버지인 손웅정 씨의 철저한 기본기 훈련 덕분이었다. 누구나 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 씨가 원래 축구 프로 축구 선수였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는 육상 선수였대요. 그러니까 달리기는 잘해요. 누구보다 빠른데 기본기가 약해서 항상 한계에 부딪히다가 부상당해서 퇴출, 구단에서 퇴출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들 손흥민을 낳고 초등학교 때부터 내가 직접 축구를 가르치겠다 하면서 아들을 키웁니다. 손웅정 씨의 말대로 하면은 자신과는 정반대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축구 시합, 경험, 패스, 장기술 뭐 이런 것부터 배웠는데 아니다. 정반대로 가르친다. 기본기부터 가르치겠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축구를 시작했는데 처음 사 년 동안 한 가지만 시켰대요. 사 년 동안. 공을 톡톡 발로 이렇게 차가지고 공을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기술을 리프팅이라고 합니다. 리프팅. 그것만 사 년을 시킨 거예요.
패스, 슈팅은 아예 시키지도 않고 축구 시합은 말도 못 꺼내게 했어요. 그냥 오직 리프팅만 시켰어요. 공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한 번에 초등학생이 일, 이 학년 때도 이만 개를 넘게 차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초등학생한테. 주위에서는 아들 인생 망친다고 아우성이었어요. 알지도 못하면서 엉터리 교육시킨다고 손가락질도 했어요. 그래도 아버지가 생각하고 강조한 축구의 기본기는 리프팅이었습니다. 사 년 동안 죽으라고 어린아이를 리프팅만 시킨 거죠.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되자 한 가지 훈련을 추가했어요. 슈팅 연습이에요. 하루에 천 개씩 슈팅 연습을 시킨 거예요. 먼저 왼발 오백 개, 그 다음에 오른발로 오백 개 차게 한 거예요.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왼발잡이에요, 오른발잡이에요? 양발잡이잖아요. 원래는 오른발잡이에요. 근데 아버지는 양발잡이 선수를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양말을 신을 때도 왼발부터 먼저, 유니폼을 입을 때도 축구화를 신을 때도 신발끈을 묶을 때도 왼발부터 먼저, 축구장에 딱 들어설 때도 왼발 먼저 들어가도록. 그 슈팅을 시킬 때 먼저 왼발 오백 개, 힘 있을 때 먼저 왼발 오백 개, 그 다음에 슈팅, 어, 오른발로 오백 개를 차게 했어요. 그 결과 지금의 손흥민 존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 존에서 차면 무조건 들어가게 하는 손흥민 존이라는 게 생긴 거죠. 손흥민은 이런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땅이 흔들리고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힘들었어요. 그 꼬마가 왼발 오백 개, 오른발 오백 개 찼다고 생각해 보세요. 눈이 튀어나올 정도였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될 때까지 경기는 출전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고집과 집념은 대단했습니다. 확고한 자기 신념과 기본기가 탄탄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열여섯 살, 십육 세가 되자 손흥민의 기본기와 가능성을 알아본 독일의 함부르크 유소년팀에서 그를 스카우트한 것입니다. 독일에서 축구 유학이 시작된 거예요. 유럽 축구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손웅정 씨가 왜 이런 독특하고도 특별한 방식으로 훈련했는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뼈아픈 경험을 통해서 기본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스피드는 빨랐지만 기본기가 약해 항상 성장의 한계에 부딪혔지요. 아들에게 그 후회스러운 한계를 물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선수 시절 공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제 모습이 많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내가 가르치는 아들만큼은 나와 정반대의 시스템으로 가르쳐야 되겠다고 다짐했죠. 축구는 공이 전부입니다. 공의 모든 비밀이 담겨 있는데 공을 다루지 못하고 어떻게 축구를 하겠어요? 공의 비밀을 아는 방법은 기본기 연습, 리프팅밖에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이렇게 고백했어요.
지겹도록 반복했던 기본기 연습이 오늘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여덟 살 때 축구를 시작해 첫 시합 뛰기까지 팔 년 걸렸고 매일 몇 시간씩 볼을 몸에서 떨어뜨리지 않는 훈련을 거듭해오던 어느 날 날아드는 공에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저를 보았습니다. 세계 최수 정상급의 손흥민 선수를 길러낸 손웅정 씨는 오늘도 그 비결을 이렇게 말해요. 첫째, 기본기, 둘째도 기본기, 셋째도 기본기라고요. 여러분, 기본기의 중요성은 어디 축구뿐이겠습니까? 운동선수를 꿈꾸는 사람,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사람, 공부를 잘하고 싶은 사람, 또 사업에 성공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어떤 분야든 고집스럽게 붙들어야 할 게 있어요. 뭐예요? 그것은 기본기예요. 기본기부터 탄탄하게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첫째도 기본기, 둘째도 기본기, 셋째도 기본기인 것입니다. 기본기의 이 기본은 사실 기초예요. 기초. 가장 쉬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무시해요. 근데 그 기초가 무너지지 않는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 기본이 정말 굳게 세우는 기본이 되고 본질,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공적인 신앙생활, 신앙생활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뭐 방언을 하고 또 막, 막 앞을 내다보고 예언을 하고 손을 얹고 벌떡벌떡 일어나게 하는 뭐 신유 능력이 있는 것, 그것이 기본기가 아니에요. 올 한 해도 우리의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기가 중요해요. 첫째도 기본기, 둘째도 기본기, 셋째도 기본기예요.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이 갖춰야 할 신앙인의 기본, 기초는 무엇일까요? 성도가 고집스럽게 붙들어야 할 그 기본, 기초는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을 보면서 첫 마디가 뭐였냐면, 야, 다윗은 정말 기본기가 탄탄했구나 하는 그런 이 혼잣말을 했어요. 여러분, 어떤 신앙의 기본기가 다윗에게 있었을까요? 따라합니다. 기도. 기도예요, 기도. 우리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이죠. 본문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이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주목할 것은 다윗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부터 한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될지 먼저 묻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먼저 묻고 기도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죠. 오늘 본문 사건 배경은 이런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왕이 죽었어요. 전쟁통에서 죽어버렸어요.
이제 다윗이 왕이 되면 돼요. 가장 이 장애물 됐던 사울왕이 죽어버렸죠. 모든 민심은 다윗에게 왕되라고 하죠. 이제는 뭐 다윗 외에 또 다른 대안도 없어요. 다윗은 이제 그냥 올라가서 왕좌에 올라가서 왕관 쓰고 여봐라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무엘서의 기자는 다윗의 했던 한 행동에 주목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지금 그런 거 안 물어봐도 돼요. 사울이 죽었고 이제 왕 되면 돼요. 다 원해요. 안 물어봐도 돼요. 근데 다윗은 그 전에 하나님께 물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올라갈까요? 말까요? <coughs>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먼저 묻는 것, 먼저 기도하는 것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하나님 올라갈까요? 말까요? 쉽죠. <coughs> 올라가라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라고 묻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근데 왜 안 하셔요? 근데 왜 못해요? 왜 내 마음대로 하죠? 목사님 물 좀 주세요. 물 좀. <coughs> 신앙생활의 기초는 기도예요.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묻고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가 신앙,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왜 우리나라 요즘 정치가 어렵죠? 왜 시끄럽죠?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불통 때문에. 불통. 묻지 않아서 그래요. 또 듣지도 않아서 그래요. 대화가 없어요. 소통이 없어요. 불통이에요. 그래서 터져버렸어요. 서로 대화하고 묻고 대답하고 또 묻고 대답했으면 다 풀리게 되는 거예요. 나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가정도 왜 사내 못 사내 그러죠? 좋아 죽을 것 같아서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 등 돌리고 살죠? <coughs> 여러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유는 하나예요. 뭐예요? 불통 때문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대화가 사라진 거죠. 어느 순간부터 묻지도 않아요. 또 답도 없어요. 예. 동네 개보듯 하는 거예요. 개보듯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마르고 저 아마 에어컨을 좀 저기 저 원풍기를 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설교 시간만. 예.
부부가 대화하고 소통하고 부모와 자녀가 대화하고 소통하면은 돈이 많든 적든 다 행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소통의 방법, 대화의 방법은 먼저 묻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린아이라도요, 이렇게 하라 하고 지시하면은 싫어해요. 너 뭐가 좋으니? 아빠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대답하면 아니라면은 말로 설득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먼저 묻고 답하고 이렇게 대화하고 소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하 단칸 새방에 살더라도, 정말 쪽방촌에 살더라도요, 그 가정은, 그 인생은 행복한 가정, 행복한 인생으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직장 생활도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문제는 불통 때문이에요. 소통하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물어야 돼요. 물으면 답하면 또 묻는 거죠. 듣는 거죠. 나만 혼자 말하면 안 돼요. 들을 줄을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자기 말만 해. 안 들으려고 그래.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소통이 돼야 돼요. 그러면 하나 어려울 게 없어요. 다 풀리게 돼요. 우리 대한교회는 그 참, 참, 참 평안하고 은혜스러운 교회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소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 당회의 온도가, 장로님들 모이는 모임이 당회잖아요. 당회의 그 온도가 교회 온도예요. 그러니까 당회가 따뜻하면 교회도, 교회가 봄이 돼요. 꽃피는 봄. 당회에서 막 찬바람 불면은 교회는 엄동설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들의 모임인 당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장로교회니까 장로들의 모임인 당회에서 다 결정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장로님들에게 물어요. 죄송합니다. 예. 우리, 야, 괜찮아, 괜찮아. 있어, 있어, 휴지 있어요. 우리, 우리 장로님도 오늘 여기 와 계신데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물어요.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장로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으면 우리 장로님들은 그렇게 하시죠. 목사님 뜻대로 하시죠. 항상 그렇게 대답해요. 여태 한 번도 제가 물었을 때 안 된다, 못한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물으면 아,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대답을 해요. 우리 장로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뭘까요? 그것은 제가 담임 목사라고 해서 제가 그냥 제 마음대로 진행해버려요. 결정하고 진행하는 거예요. 장로님들도 그 일은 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목사님이 잘한다고 생각. 근데도 목사님 묻지 않고 목사님 마음대로 결정하고서 교회가 가버리면은 장로님 기분이 불편한 거예요. 속상한 거예요. 장로님 마음대로, 목사님 마음대로 하네? 싫은 거예요. 그러면 당회에 찬바람 불게 되면 교회도 찬바람 불고 얼어붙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통해야 됩니다.
막히면 안 돼요. 불통되면 안 돼요. 소통해야 돼요. 소통하면 형통하게 되어 있어요. 소통하면 다 풀리게 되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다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먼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통해야 해요. 그러면 형통하게 됩니다. 기도가 신앙의 기초입니다. 기도가 신앙인의 기초 중에 기초인 줄 믿으시면 아멘. 우리가 어렸을 때 불렀던 동요 중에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이병에 가득히 잡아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네. 불러요 안 불러요? 불렀죠. 이 노래 불렀을 때 고기 잡으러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요? 산으로 가야 돼요? 바다로 가야 돼요? 당연히 바다로 가야 돼요. 물이나 많아죠. 근데 다윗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당연한 걸 물어요. 올라갈까요? 말까요? 지금 상황 물어볼 필요도 없어. 당연해. 그냥 올라가면 돼. 그런데도 당연한데도 다윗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올라갈까요? 말까요? 묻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다윗은 신앙의 기본기가 탄탄하게 잡혀 있었던 거예요. 기도가 그의 삶이었고 습관이었고 인격이었던 거예요. 하나님 중심, 하나님 우선주의가 뼛속 깊게 박혀 있었어요. 그래서 나 우선이 아니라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물었어요. 하나님 올라갈까요? 하나님 답하십니다. 올라가라. 답 들었으면 자기가 줘, 보게 봐놨던 막 땅도 넓고 기름지고 물 많은 곳으로 그 도시로 빨리 올라가면 돼. 근데 또 물어요. 어디로 갈까요? 자기가 결정하지 않아요. 모든 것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또 물어요. 어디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이스라엘에 좋은 도시가 참 많은데 하나님은 비탈진 산지 헤브론으로 가라는 거예요. 다윗은 군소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헤브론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인의 중심은 하나님입니다. 우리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신앙인의 우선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요즘 세상은 하이스피드 시대이기 때문에 현대인은 상황 파악을 잘하고 머리를 잘 굴려야 살아남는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아이큐, 지능지수가 높아야 되고 이큐, 감정지수가 높고 어, 높아하면 성공한다는데 요즘은 제이큐가 좋아야 된대. 제이큐가 뭔지 아세요? 잔머리 지수예요. 네.
그런데 잔머리를 너무 잘 굴리면 당장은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실패하게 돼요. 우리 믿는 크리스찬은 제이큐, 잔머리 지수가 좋을 것이 아니라 에프큐, Faith Quotient, 신앙지수, 믿음지수가 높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이 닥쳐도 우리 안에 믿음지수, 신앙지수가 높다면 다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지수, 신앙지수가 높은 사람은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잔머리 지수를 높이지 마세요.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 지수를 높이세요. 하나님 우선으로 신앙 지수를 높이세요. 아멘을 안 하네. 신앙 지수를 높이세요. 그게 그 비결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영국 브리스톨의 성자 조지 뮬러 목사님은 평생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해요. 여러분, 어떻게 조지 뮬러 목사님은 만 명이나 넘는 고아들, 고아를 키웠거든요. 고아들이 만 명이 넘는데 새끼 먹이고 이렇게 재우고 입히고 어떻게 하면서 그 구하는 기도마다 다 응답받았을까요? 그것은 그의 인생표를 보면 단번에 알 수 있어요. 조지 뮬러 목사님의 인생표 따라합니다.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결코 성령보다 앞서지 말자. 결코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이게 비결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올 한 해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지 마십시다. 결코 성령보다 앞서지 마십시다. 결코 기도보다 앞서지 마십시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십시다. 기도가 신앙인의 기본입니다. 기도가 신앙의 기초입니다. 기도가 없으면 신앙생활이 다 무너지게 되고 인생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하면 아무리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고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십삼 년 동안 사울왕의 집요한 추격, 삼천 명의 군대를 이끌고 십삼 년 동안 잡으려고 했는데 무너지지 않고 살아남았던 비결이 어디 있었을까요? 그가 무시로 쉬지 않고 늘 깨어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어요. 다시 왕이 되어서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던 비결도 다른 것이 아니에요. 신앙인의 기본기인 기도에 무시로 쉬지 않고 항상 기도에 힘썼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신앙의 기본기인 기도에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올 한 해 다른 무엇보다도 신앙의 기본기인 기도에 충실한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설교 반절했는데 일곱 시가 돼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기억합시다. 신앙인의 기본기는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예요. 그 다음에 또 있는데 그 다음에 와서 하겠습니다. 예. 기도. 다 하나님 묵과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